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 충칭에 쌍둥이 판다가 있다고 해서 보러 왔어요. 지금 한국의 푸바오랑 귀여운 동생들 루이와 후이 친척들이 살고 있는 충칭에서 귀여운 판다들을 같이 보시러 가볼게요. 지금 보고 있는 판다는 충칭 동물원의 사쌍둥이 중 셋째인 시시, 대나무 죽순을 잘 까먹는 귀요미예요. 충칭 동물원에는 같은 날 태어난 사쌍둥이가 있는데요. 첫째인 슈앙슈앙, 둘째 충충, 셋째 시시, 막내 칭칭이 있어요. 대나무가 맛있어 보이는 건 처음이네요. 지금 귀여운 모습으로 자고 있는 판다는 네 쌍둥이 중 막내인 칭칭, 웃는 모습으로 귀엽게 자고 있네요. 너무나 귀엽게 자고 있네요. 우리 칭칭 판다는 하루의 대부분을 자거나 먹는데 대부분의 시간을 보낸다고 하는데요. 앉아서 본격 먹방을 시작한 귀여운 시시 판다는 하루에 십일, 이 시간 정도 하루 평균 십이 점 오 킬로그램의 대나무를 먹는다고 하네요. 앞발에는 발바닥에 귀여운 패드가 있고 사람의 엄지 손가락과 비슷한 여섯 번째 손가락인 가짜 엄지 종자골이 있어서 대나무를 움켜잡기 쉽다고 하네요. 옆 집에는 망짜이 아줌마가 나오네요. 망짜이도 배고파서 나왔나 봐요. 망짜이도 슬슬 대나무 먹방을 시작하려고 하나 봐요. 냄새를 맡고 탐색을 하는 망짜이. 시시 옆에서 자고 있는 둘째 충충. 충충도 미동도 없이 잘 자고 있네요. 너무 조용히 자고 있어서 인형인 줄 알았어요. 맛있어요? 맛있죠? 시시 대나무를 배에 깔고 먹고 있는데 대나무 껍질과 잎을 정말 잘 까는 장인이네요. 판다는 원래 육식동물이었는데 채식을 하게 되면서 그 모자른 영양소를 채우기 위해서 하루 종일 대나무를 먹는다고 하네요. 먹는 모습이 너무 귀엽네요. 이제 부채처럼 아예 대나무를 들고 먹방을 시작하는 시시. 여전히 웃는 모습으로 자고 있는 귀여운 막내 판다 칭칭. 팔은 안 저리니? 그러고 보니 첫째 슈앙슈앙은 어디 갔는지 보이지 않네요. 시시, 대나무 천천히 좀 먹어. 그렇게 빨리 먹다가 체할라. 왼손엔 잘 깐 죽순을 들고 오른손엔 대나무 잎을 들고 있고 진짜 아이처럼 너무 귀엽네요. 본격적으로 눕방 먹방을 시작한 망짜아이.
대나무는 이렇게 먹는 거란다. 잘 보렴. 아가들아, 야무지게 꼭꼭 씹어 먹어야지.
응, 알았죠용. 망짜이 아줌마, 꼭꼭 씹어서 많이 많이 먹을 거예요.
미동도 없이 자고 있는 귀요미 칭칭, 너 살아는 있는 거지? 오늘은 한번 대나무를 사서 뭐 먹어봐야 될까 봐요. 손 먹는 거 아니지. 칭칭도 움직이지도 않고 잘 자고 있네요. 한국에 있는 푸바오도 올해 칠월 이십일 이전에는 중국으로 돌아온다고 하는데 어디로 갈지 모르지만 여기에 있는 시시랑 같이 대나무 먹방을 할지도 모르겠네요. 이제 부채처럼 아예 대나무를 들고 먹방을 하기 시작하는 시시. 대나무가 시시 얼굴을 다 가리네요. 대나무가 그렇게 맛있죠? 오늘 그 대나무 다 먹을 거야. 얼굴을 대나무에 파묻고 먹고 있네? 맛있게 많이 많이 먹으렴. 언니 동생 거는 남기고. 지금 보고 있는 판다는 엄마 얼순과 쌍둥이 남매인 위커와 위아이. 엄마 얼순과 레슬링을 하면서 장난을 치고 있네요. 위커와 위아이 둘 다 에너지가 넘치네요. 너희들 엄마 그만 괴롭혀.
엄마에게 껌딱지처럼 달라붙으며 스킨십을 시도하는 위아이. 엄마에게서 딱 붙어서 안 떨어지려고 하네요. 그렇게 막 앵겨 붙으면 엄마한테 혼나지. 엄마한테 호되게 교육받는 위아이. 판다들은 이런 식으로 스킨십도 하고 교육도 한다고 하네요. 엄마를 피해서 도망가는 위아이. 얼른 엄마한테 잘못했다고 해. 이번엔 위커와 위아이 남매가 같이 엄마에게 달라붙네요. 먼저 위아이가 위에서 달라붙고 위커는 아래서 엄마에게 눌리네요. 위아이가 붙어서 떨어지지를 않고 있어요. 위커는 포기하고 옆에 말이나 타려고 하네요. 위커는 말은 다 탔는지 이번엔 거북이를 타고 있네요. 거기에 앉아있는 거 편하니? 위커? 진짜 아이처럼 귀엽게 잘 앉아있네요.
对的，他们身上有很厚 的毛，他们也没 有食堂，只是闹着玩。
엄마한테 달라붙다가 힘들어서 도망가는 위아이. 엄마는 아직 교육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대나무를 탐색하러 왔구나?
然后不 动啊，
그럼 엄마도 대나무 먹으러 대나무 탐색을 해볼까? 거기서 자고 있니?
哎，对，没有时间养。
위커? 아, 대나무 먹으러 간 게 아니구나. 근데 판다는 응가 색깔도 녹색이네요. 엄마가 볼일 보니 다른 데로 가렴. 이번에는 위아이가 위커랑 장난치고 싶은가 봐요. 오빠 거 뺏어서 네가 거북이 탈 거니? 에너지가 넘치는 위아이를 감당 못하는 위커. 거북이를 뺏어 타고 기분 좋아진 위아이. 거북이를 타고 한번 힘껏 서보네요. 오빠 거북이를 뺏어 탄다고 다시 돌아온 엄마. 얼순 엄마한테 혼날까봐 무섭니?
오빠가 타고 있을 땐 빼서 타는 게 아니란다. 녀석들 일로 와서 딱콩 한 대 맞자.
엄마의 딱콩을 피해 아예 드러눕는 위커와 위아이. 드러눕는 게 너무 귀엽네요. 엄마도 무리를 했나 보네요. 몸 흔들기. 이리와 녀석아. 엄마한테 올라가고 싶어하는 위아이. 엄마한테 다시 달러 붙고 싶어 하네요. 올라가고 싶니? 위아이, 위아이 힘내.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엄마. 얼순.
알 찍어도 된다 니가. 그 이거 아 신아 이거 超市。